안녕하세요. 루트컨설팅의 최성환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 HRD 영역에 상당히 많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컨설팅을 하면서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고, 우리 기업에 계신 분들은 HRD 담당자로서 우리 내부 임직원들에게 교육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국 같은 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일 텐데 그 정보에 대한 나눔이나 경험을 통해서 서로 통찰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본 과정을 좀 개설하게 됐습니다. 변화를 원하는 사람들과 성장의 즐거움을 나눈다. 본인의 성장을 통해서 우리 구성원들, 임직원분들의 또 성장을 도모하시는 분들이죠. 단순한 정보를 우리가 전달하는 과정이 아니라 우리 각 HRD 영역에 계신 분들끼리의 연결, 그리고 경험을 통한 통찰을 이번 과정을 통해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과정의 특징을 한 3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보면, 첫 번째는 학습자 중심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사전에 니즈 조사를 통해서 무엇을 전달할 거냐가 아니라 어떻게 전달을 할 거냐에 좀 관심을 많이 가졌고요. 경험학습을 기반으로 해서 최대한 내재화될 수 있도록 3일 과정을 구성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담당자분들이 RFP를 쓰는 것부터 출발이 됩니다. 최근에 HRD 담당자분들의 큐레이터 역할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기획하는 것에 대한 경험, 마지막으로는 상사한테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강의를 하는 스킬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상사한테 어떻게 논리적이고 감성적으로 전달할 거냐라고는 스토리텔러로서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우리 두 번째 모듈과 세 번째 모듈명이 큐레이터와 스토리텔러입니다. 그럼 이러한 경험들을 실제 우리 과정에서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3일 과정으로는 아쉽습니다. 그 3일 동안 경험했던 걸 토대로 해서 현업에 가셔서 실제 실행하시다 보면 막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각 조마다 소그룹으로 편성을 해서 저희 20년 이상 된 컨설턴트들이 코칭을 해드릴 겁니다. 비대면으로 공식적으로 한 2번 정도 만남이 예정되어 있고요. 비공식적으로도 언제든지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연락 주시면 빨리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는 어떤 이 정보에 대한 갈급함도 있고요. 실제 활용할 수 있는 시트, 그리고 정보의 모음에 해당되는 사이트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같이 노하우도 공유를 하고 정리를 해서 좀 드린다라고 하면 현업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HRD 영역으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체계적으로 이 영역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나는 어떤 방식으로 일해야 되는지에 대한 궁금하거나 목마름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현장의 경험을 교육적인 설계나 기법으로 어떻게 녹일 거냐라고 하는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오셔서 직접 경험해 보시고 많은 경험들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